예레미야 1장 7절 상반절입니다. ויאמר אדוני אלי אל תאמר נער אנוכי입니다. 여기 아트나가 있고요. 자켓 카톤이 있습니다. Parsing할 단어는 맨 앞에 있는 ויאמר랑 중간에 있는 תאמר 이 두 가지가 있고요. 앞에 있는 거는 קל ויקטול의 3인칭 남성 단수, 어근은 אמר 동사입니다. 그래서 그가 말했다 라는 뜻이고요. 주어는 뒤에 있는 אדוני입니다. 하고 나오는 אלי는 전치사 אל에 i가 붙어 있고요. I는 1인칭 공성 단수 suffix입니다. 하고 앞에 있는 el은 to나 toward를 뜻하는 전치사고요. 합쳐져서 나에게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자켓 카톤 앞까지를 번역해 보면은 야훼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אל תאמר가 parsing할 수 있는데요. תאמר는 קל imperfect 이고 2인칭 남성 단수의 אמר 동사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앞에 있는 ויאמר랑 같은 어근이고요. 말하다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너는 말하다라는 뜻입니다. 아, 너는 말할 것이다. 근데 여기 있는 אל, 마캡으로 연결된 al이 부정어 not입니다. 그래서 뭐뭐 하지 말아라 라는 뜻이고요. 그러다 보니 אל תאמר는 너는 말하지 말아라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נער אנוכי, 요게 앞에서 나왔던 예레미야의 말인데요. נער가 소년이고 혹은 어린이라는 뜻입니다. 뒤에 나오는 אנוכי는 אני랑 같이 쓰이는 1인칭 공성 단수 인칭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나는이라는 뜻이고요. 그러다 보니 나는 소년이다 라는 내용이 נער אנוכי입니다. 그래서 나는 소년이다 라고 말하지 말라라는 내용이 여기에 아트나의 상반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고 뜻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ויאמר אדוני אלי, 야훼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אל תאמר נער אנוכי, 나는 소년이다, 나는 어린이다 라고 말하지 말아라 라는 내용이 7절의 내용입니다.